양배추와 소금으로 이렇게 만들었더니 장에 좋은 김치가 완성되네요. 유산균 폭탄이라는 독일식 양배추김치 만들어 볼게요. 양배추는 세척 전 무게를 잰 다음 따로 적어두세요. 제가 준비한 양배추는 한 통 이천사십삼 그램 나왔어요. 양배추는 칼로 사 등분합니다. 속이 깊은 볼에 손질한 양배추 담고 양배추가 잠길 정도로 넉넉히 물을 받아주세요. 식초 약간 넣고 오 분 이상 그대로 담가줍니다. 이제 흐르는 물에 깨끗이 헹궈줄게요. 잔류농약은 물에 오 분간 담가 헹궈주면 충분해요. 채를 쳐서 물에 오래 담가두면 비타민씨의 손실이 커지니 참고하세요. 양배추는 칼로 썰어도 되지만 오늘은 양이 많으니 슬라이스를 사용해서 얇게 채쳐줄게요. 이렇게 하면 식감도 부드럽고 발효 시간도 훨씬 짧아져요. 지금 만드는 건 독일식 김치인 사우어크라우트인데요. 독일어로 신양배추라는 뜻이에요. 장 건강에 좋다고 소문난 채소 요리이니 장이 좋지 않거나 유산균을 챙겨 먹는 분들이라면 꼭 따라해보세요. 채치고 남은 양배추 심지는 버리지 말고 믹서기에 넣어줍니다. 물 삼백 밀리리터 붓고 양배추와 물을 합한 무게에 이 퍼센트 되는 소금 사십칠 그램을 넣어줄게요. 세척 전 양배추 무게 플러스 물의 양 곱하기 영 점 영일을 하면 필요한 소금 양이 나와요. 이제 곱게 갈아줍니다. 염도가 낮으면 상할 수 있으니 소금 양은 최소 이 퍼센트로 맞춰주는 거 잊지 마세요. 채친 양배추에 심지 소금물을 모두 붓고 바락바락 주물러주세요. 이 과정에서 양배추의 세포벽이 파괴되며 삼투압 현상으로 숨이 죽고 수분이 빠져나와요. 양배추 양이 많다면 절반을 덜어놓고 저처럼 조금씩 추가하며 치대면 한결 수월해요. 양배추가 부드러워질 때까지 최소 오 분간 치대줍니다. 양배추 숨이 죽고 거품이 일어나면 그대로 오 분간 둘게요. 열탕 소독한 유리병에 절인 양배추를 넣어줍니다. 공기가 들어가지 않게 눌러가며 담아주세요. 양배추는 병의 칠십 퍼센트만 담아주고 나머지 십오 퍼센트는 양배추에서 나온 소금물로 채워줍니다. 발효가 시작되면 층층이 가스가 나오면서 눌렀던 양배추가 위로 올라와요. 병에 부족한 듯 넣어야 끓어넘치지 않으니 참고하세요. 뚜껑은 완전히 잠그지 않고 가스가 배출될 수 있게 반만 잠가줄게요. 서늘한 상온에 두고 여름에는 이, 삼 일, 겨울에는 칠 일 발효해요. 애매하게 남은 양배추 소금물은 버리지 말고 오이 한두 개 썰어서 부어주세요. 상온에서 삼 일 두면 단맛 없는 재래식 오이지로 먹을 수 있어요.
짠! 유산균 폭탄 양배추김치 완성이에요. 콤콤한 묵은지 냄새가 나는데요. 한번 먹어볼까요? 와, 식초 한 방울 안 들어갔는데 발효가 잘 되어 새콤하고 짭짤한 게 너무 신기하네요. 그런데 이것만 먹기엔 시큼 털털한 맛이 강해요. 맛있게 활용해 먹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상추쌈에 오리고기 올리고 물기 짠 사워크라우트 올려서 한 쌈 싸먹으면 간도 딱 맞고 느끼함도 없어서 정말 맛있고요. 김에 현미밥 깔고 보슬보슬한 계란지단, 시판 단무지 대신 사워크라우트 넣고 돌돌 말아주면 다이어트와 장 건강에 좋은 계란김밥으로도 먹을 수 있어요. 사워크라우트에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 약간, whole grain 머스터드 약간, 들깨 넣어서 잘 섞어주세요. 각종 샐러드에 드레싱 대용으로 활용할 수 있고 장 건강뿐만 아니라 오메가쓰리까지 챙길 수 있어 더욱 좋아요. 사워크라우트는 담근 지 삼 일 이상 되면 신맛이 강해지고 기포가 생기는데요. 이때가 유산균이 가장 활발할 때예요. 뚜껑 꽉 닫아 냉장고에 보관해두고 샐러드처럼 김치처럼 매 끼니 다양한 요리와 함께 곁들여 드셔보세요. 레시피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맛있는 요리로 만나요. 안녕!